I got the promise when I see it in your eyes. I let it go, but no, it's no disguise. Though time's changing, you can see the way I feel. I wait and wonder if you ever will reveal. I can't disguise, I wanna be more than a friend. Open up your heart and let me come on inside. Set the wheels in motion, I got nowhere to hide. Ain't no other love, I'll be waiting till you know it. All you need to
자, 이제 밑으로 왔습니다. 아, 재밌는 게 많아요. 일단은 이 차의 차대 골격이 이 부분이 제일 셀 거예요. 이 부분이 운전석, 조수석 앞쪽인데 이 부분이 세고, 이 안에 부위는 이 부위도 세죠. 현재 알루미늄의 사용 빈도는 차대에는 없어요. 뭐 이거는 뭐 도요타 차들도 마찬가지인데, 그리고 저쪽을 뺀 나머지는 예, 인사이드 패널 이게 하나가 다거든요. 근데 보통 이런 급의 차에서 정면에 옵셋 충돌이라든가 전면 충돌 같은 걸 했을 때 얘가 이제 얘랑 얘가 버텨주는 건데, 이거 왜 보통은 하나가 더 오거든요. 위로 하나가 더 오든. 현대기아차는 그게 없죠. 그리고 여기에서 좀 넓게 세로로 해가지고 라디에이터 양쪽을 잡아주면서 이 한 뼘도 안 되는 한 뼘의 반 정도 돼요. 굉장히 약한데, 그러면 제가 봤을 때 엔진을 굉장히 앞으로 뺐어요. 이 미션까지. 요 넓이가 정확하게 이 인사이드 패널에 딱 맞게 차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서 빵 때리면은 얘네가 버텨줘야 될 거를 얘네가 몸빵을 하는 것 같아요. 엔진 미션이 몸빵을 하고 얘네가 밀리면서 이 서브 프레임이 여기에 세 개를 지금 잡아놨는데 이걸 좀 강하게 잡았어요. 보통은 여기에 현대차들 다른 차들은 하나만 잡는데 요건 잘 해놨는데, 얘가 버텨주면서 이쪽 벽에서 엔진 미션이 못 들어오게 하니까 엔진 미션까지 몸빵을 때려가지고 전방 추돌 사고 때 막아주는 게 아닐까. 왜냐면 그게 아니고서는 보통 제가 리뷰하는 차들이 이렇게 하나 가지고 다 견디진 못하거든요. 무슨 어떤 보조 기능도 없고 서브 프레임이 앞으로 나온 것도 없잖아요. 지금 여기서 끝났으니까. 아무튼 좀 그런 식으로 돼 있고요. 라디에이터는 뭐 그렇게 크다 작다를 말할 수는 없는데, 라디에이터 쪽으로 냉각수가 와서 이 차가 지금 열 관리에 굉장히 신경을 써놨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엔진 오일 쪽에도 열교환기가 냉각수랑 연결돼 있고요. 미션 오일 쪽에도 열교환기가 관련돼 있어요. 묶어가지고 어딘가에서 냉각수를 보내서 뜨겁게 빨리 해주던가, 너무나 뜨거울 때 뜨거운 온도가 냉각수 온도보다 높지 않게 올라가기 위해서 해준 열교환기를 다 단 것까지는 좋은데, 좀 특이한 게 있더라고요. 보통 요게 지금 뭔고 했더니 냉각수 펌프예요. 워터 펌프. 이 워터 펌프를 이렇게 얇은 벨트를 걸어서 밖으로 뺐어요. 물론 벨트를 걸어서 냉각수 워터 펌프를 돌리는 차들이 있는데 보통은 이런 식이죠. 이렇게 앞에 베어링 같은 게 나와서 요 뒤에 워터 펌프가 있거든요. 보통은 그렇게 도는 게 정석인데 얘도 워터 펌프는 아니네요. 쟤는 그냥 텐션 베어링이고, 보통 차들은 안에서 따로 뭐 다른 게 맞물려서 돌든가 메인 벨트에 워터 펌프에 앞 풀리가 달려가지고 워터 펌프가 돌기 때문에 워터 펌프가 안 돌면 큰일 나거든요. 엔진 열받으면. 그래서 보통 메인 풀리는 잘 안 끊어지죠. 그리고 메인 풀리가 끊어지면 바로 차가 알게 되잖아요. 그래서 작동을 멈추게 되는데 얘는 현재 이렇게 얇은 걸로 따로 걸었으니까, 물론 얘가 부하를 별로 안 받으니까 메인 풀리에 걸려있는 메인 벨트보다 내구성이 더 높을지 작을지 모르겠는데 그냥 약하게 생겼으니까 이게 만약에 끊어지면 그럼 냉각수가 안 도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냉각수에 관련된 서모스탯이 전자식이니까 걔가 온도를 감지하고 열든 어쨌든 열었는데 유수의 속도까지는 걔가 계산을 안 할 거란 말이지. 근데 얘가 여기서 냉각수의 압력을 만들어내지 못하면 냉각수는 못 돌 텐데, 그러면 엔진의 온도가 유지 안 되면 ECU가 감지하고 엔진을 스탑을 시키겠죠? 아무튼 독특하게 요즘에는 벨트를 최대한 줄이는 추세인데 왜 저렇게 했는지 모르겠네. 뭐 이유가 있겠죠. 아무튼 저렇게 해놓은 게 좀 의아하고요. 자, 그리고 엔진은 뭐 2.4 세타 엔진하고 큰 차이는 안 납니다. 오일 드레인도 다 밑에 이렇게 있고 굉장히 높죠. 이 구식의 엔진 시스템을 지금 그대로 쓰고 있고요. 새로 자동 8단, 여기 보시면 A8MEI2WD, 전륜 이륜 구동을 위한 8단 미션인데 이 미션이요 상당히 많이 개선이 됐어요. 소나타 DM8에 들어갔던 미션에 비해서 로직이 조금 좋아졌어요. 그래서 내가 아따 이거 로직이 좀 쫀쫀해진 거 아니냐라고 했는데 소나타 동호회 아시는 분이 저한테 메일을 줬더라고요. 아니 카톡을. 노사장님 소나타 DM8 갖고 계시죠? 그래서 내가 네 했더니 미션 프로그램 업데이트 됐답니다. 가서 업데이트 받으세요 그러더라고. 로직. 현대기아자동차에서 8단 미션이 진화하고 있구나. 그래서 제 거 DM8 소나타도 가서 로직을 받을 건데 8단 전륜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에서 만드는 미션이 기본 입력 토크 출력이 되잖아요. 그럼 미션이 괜찮아요. 소나타가 제가 몇 달 전에 DM8 리뷰할 때 엄청 깠잖아요. 미션 병신 같다고. 요새는 병신짓을 안 해요. 왜 그런지 아세요? 에어컨을 끄고 다니니까 이제 기본 입력 출력이 어느 정도 됐는지 요새는 좀 잘 나와요. 그러니까 그게 이 미션이 요구하는 입력 출력 값이 있어요. 입력값, 토크 입력값. 그게 소나타 DM8은 에어컨을 틀면 그 입력값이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병신짓을 했는데 에어컨을 끄니까 좀 잘 나온다는 거고요. 그리고 가장 또 이 차의 큰 문제는 subframe이죠. 이 차가 사실 작은 차가 아니잖아요. 국산 전륜구동 베이스에서는 제일 큰 차인데 이 무거운 엔진 미션이 다 앞에 있는데 여기서 잡아주는 거라고는 꼴랑 개벽 다구 하나. 근데 여기도 굉장히 충진 소재가 많고요. 요 안에도 그렇게 돼 있잖아요. 자유각이 여기는 되게 심하니까, 물론 이 엔진이 진동이 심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mounting hole로 인해서 엔진 진동이 심하게 들어온다는 없어요. 가솔린 엔진이니까. 근데 이제 고속에서는 엔진을 꽉 잡아주지를 못하는데 가장 큰 문제는 이거죠. subframe이 두 뼘 정도밖에 안 되는데 가운데 건 거의 한 뼘밖에 안 돼요. 딱 한 뼘 있죠? 딱 한 뼘. 딱 한 뼘밖에 안 되는데 그나마 다행인 여기를 세 개를 잡아, 이것까지도 없는 경우도 있는데 여기에 bolting을 하고 옆에서 하나 이렇게 잡아줬는데 여기서 끝나버리니까. 그리고 여기서 끝난 다음에 요 부위 있잖아요. 요 부위, 이 subframe에서 올라가서 인사이드 패널 이 셰시 뼈다구에 잡히는 요 부위가 약간 충격을 흡수할 수 있는 승차감 전용으로 세팅한 그 bolting이거든요. 그러면 이 차가 여기서부터 저기까지도 완벽하게 꽉 잡는 게 아니니까, 물론 움직일 정도로 여유가 있진 않아요. 근데 이런 상황에서 이게 이렇게 다 앞에 있으니까 브레이크를 때려버리거나 앞쪽에 어떤 이렇게 동적인 움직임이 가해졌을 때 여기 이상은 힘을 못 받는다는 거죠. 여기는 다. 여기서 끝나잖아요. 바퀴 잡는 거에서. 그리고 여기서 잡고, 이게 사실 국산차 치고는 좀 길어요. 요게 길고 여기를 길게 잡아버리면 BMW 제가 3 시리즈 하체 후리기 할 때처럼 굉장히 스포츠한 운전 특성을 주는데, 얘는 딱 생긴 걸 보면 야, 요 생긴 건 되게 좋다, 잘 만들었다고. 알루미늄이잖아요. 여기도 알루미늄의 knuckle arm도 되게 좋은 거죠. 일본 차들은 이렇게 안 한단 말이에요. 현대 기아 자동차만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좋은데 열로 그냥 무게가 다 빠져버리니까. 그러면 이 차가 정말로 주행 데이터가 좋고 운동 특성을 어느 정도 받쳐주면서 고속으로 달릴 때도 짱짱한 느낌을 주려면 제가 그 DM8 소나타 할 때처럼 얘가 이렇게 앞으로 나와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 꽂혀야 돼요. 여기 아니면, 그러니까 얘가 적어도 이만큼은 나와야 된다는 거죠. 아니면 얘가 나와서 여기에 꽂혀야 돼요. 여기에 꽂히고 얘랑 여기도 다른 걸로 잡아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subframe 안에 엔진하고 미션을 가둬버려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현재 얘는 그냥 기존의 현대 기아 자동차가 전륜 프레임을 만들었을 때 그런 걸로 나왔으니까 굉장히 좀 실망적이고요. 운전석 바퀴 축, 구동축하고 조수석 축하고 길이가 2배 이상 차이 나죠. 보통 이럴 때 매끈하게 좌우 바퀴의 torque steer라고 해서 좌우 바퀴의 토크의 불균형을 잡아주기 위해서 여기다가 브라켓을 설치하죠. 여기다가 브라켓을. 그래서 여기서부터 나오는 거를 브라켓에서 잡아서 얘로부터 나가는 길이와 얘로부터 나가는 길이를 똑같이 해버려요. 그래야 주행 중에 좌우 바퀴의 토크의 틀어짐이냐 원심력에 의해서 생기는 이질감 등을 잡아주는데 4천만 원이 넘는 그래도 기아에서 고급 세단에 들어가는데 그런 것도 안 돼 있다. 굉장히 섭섭하네요. 여기가 지금 배기 라인이잖아요. 아까 제가 말했듯이 엔진 블럭 앞에 뒤에 배기 매니폴드가 없어요. 바로 촉매를 다는데 이게 지금 되게 뜨거워요, 이 부분이. 물론 이 차가 열 관리를 다 하고 무슨 가스 recirculation인가 뭔가 해가지고 이 EGR처럼 EGR 쿨러 비슷하게 해가지고 아주 덥지 않은 배기가스를 다시 재순환을 시켜서 흡기 쪽으로 보내서 흡기의 온도도 떨어져, 흡기의 온도가 높을 때 흡기의 온도도 떨어뜨리고 여러 가지를 했다라고 하는데, 이게 일반 사람들이 타려면요, 여기에 단열 작업이 돼 있어야 돼요. 근데 이 차는 이제 단열 작업이 안 돼 있어요. 그러면 이런 차는 한여름에 이제 달리기 시작하면 여기에 모든 열들이 이쪽 벽을 타고 다 흘러서 운전할 때 조수석하고 운전석 밑에 요쪽에 요 무릎 앞쪽으로 요 어디 핸들 밑으로가 되게 더워지죠. 이런 것들을 이 아반떼 같은 차는 안 해도 되지만 소나타 이상급에서는 이런 걸 발라줘야 돼요. 요거 지금 비싼 소재도 아니에요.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 요것도 지금 싼 소재 단열을 썼는데 다 해줘야 된다는 거죠. 저런 것들은 얘네 좀 혼나야 돼요. 요즘에 rack 타입이 아닌 column식을 써도 요 안에 요거 지금 피니언 기어 핸들을 돌려주는 요 피니언 기어 세트 안에 지금 모타가 없잖아요. EPS 모타가 없는 거 보면 요 안에 들었다는 거죠. 요 안에 칼럼식으로. 근데 요즘에 뭐 현대기아차들 칼럼식을 쓰고도 electronic power steering이 꽤 괜찮잖아요. 얘네가 로지 값이 뭐 많이 좋아졌으니까 옛날처럼 뭐 어리버리 때리진 않으니까. 그래서 이제 초 안에 아마 모타가 들어있는 걸로 보고 얘는 rack 타입은 아닙니다. 자, 그리고 중간으로 오면 별거 없는데, 별거 없고 그냥 뭐 마무리 정도만 봐야 되는데 여지없이 요렇게 늘 제가 기아자동차, 현대자동차를 흠 잡는 이렇게 단열판이 쭉 오다가 보통 수입차들은 이게 쭉쭉쭉쭉쭉쭉쭉 가는데 이렇게 어려운 데 오면 단열을 안 해요. 그러면 여기는 사람이 안 앉죠? 여기도 사람이 앉죠. 그리고 이렇게 배기 파이프를 잡아주는 이런 힌지 같은 거나 이런 고정장치를 이렇게 이렇게 용접해 갖고 하지 말라니까. 이게 싸니까 얘네는 이렇게 하는데, 이건 뭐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가 고집을 부리니까 제가 이제 그만 흠을 잡도록 할게요. 이쪽도 여기랑 마찬가지로 부직포를 다 덮어놨는데, 원래는 요 실리콘 요 도포를 요쪽에 원래 다 배포를 하게 돼 있거든요. 얘가 이렇게 막혀 있다고 해도 이런 데 구멍이 이렇게 뚫려 있어서 겨울에 이제 염화칼슘 뿌린 곳을 달리거나 하면 문제가 되니까 원래는 이렇게 뿌려야 되는데, 아무리 아연도금 강판이 잘 돼 있다 해도 이런 틈 같은 데로 부식이 시작되기는 이렇게 막잖아요. 여기는 지금 이제 차대 강성을 위해서 본딩으로 바른 거. 이거는 틈을 메꾸는 게 아니라 철판과 철판을 붙이는 데 있어서 본딩 작업을 한 거란 말이에요. 이게 이제 얼마만큼 돼 있느냐에 따라서 차대 강성도 같이 올라가는데, 이런 본딩도 이렇게 끝까지 마무리 안 했다는 것도 되게 의아하고, 이런 틈틈을 막지 않는다는 거죠. 이게 현대기아 자동차의 고질적인 문제예요. 이런 데를 막지를 않아요. 이런 데를 본딩으로 막지 않았으면 도포라도 해서 막아야 되는데 그런 걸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나는 이런 부분이 참 현대기아 자동차가 좀 안타까워요. 이런 부분이. 여기는 이제 플라스틱이니까 필요 없지만, 그리고 이제 배기 라인이 쭉 오면 여기도 어렵잖아요. 틈이 있으니까 이렇게. 이런데도 이렇게 단열 작업을 안 한단 말이에요. 여기도 그냥 뻥 뚫려 있잖아요. 이렇게 안 한다는 거 그렇고, 이런 부위도 아무리 여기를 막아놨어도 이 틈으로, 지금 보면 이 틈으로 다 들어갈 수밖에 없잖아요. 여기 이제 뻥, 여기 지금 제가 뜯질 않았잖아요. 그러면 이 틈으로 이렇게 다 들어가는데 저런 데가 저렇게 여러 철판을 절곡해서 저렇게 막 붙여놨는데, 저런 데를 뭐 도포도 뿌리지 않고 막지도 않고, 저건 굉장히 싼 1,000만 원대나 2천만 원 내외의 차들에서 있을 법한 일들이 여기서 일어나고 있는 거죠. 이런 거는 정말 현대기아 자동차는 좀 반성을 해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요 안에 요거는 뭐 어차피 뭐 코팅 비닐 같은 건데, 얘도 보면 다른 차들에 비해서 약간 승차감 전용의 소재가 들어간 걸로 보여요. 보통 이거를 더 세게 묶기 위해서 나와서 두 개를 박은 차가 있었나? 아니면 이거를 요 부위가 더 이렇게 컸던 걸로 기억나는데, 요 부위도 제가 좀 요런 trailing arm을 강하게 달았던 다른 차들에 비해서 조금 부실해 보여요. 제 육안상입니다, 이거는. 그리고 요 안에도 뭔가 좀 승차감 전용으로 약간 떠 있거든요, 공중에. 그러니까 요것도 약간 승차감에 있어서 너무 부들부들한 세팅이 아니냐 싶은 거고, 요거 생긴 건 지금 그랜저랑 거의 똑같은 것 같아요. 이 전 모델하고. 그 stabilizer의 두께라든가 Main arm, 그 다음에 trailing arm, 요게 이제 가장 이 차 뒷바퀴에서 가장 큰 하중을 받는 게 얘고, 그 다음에 main lower arm, sub lower arm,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그리고 위에 있는 승차감에 직결되는 upper arm을 알루미늄으로, 여기도 알루미늄으로. 근데 얘는 기존의 그랜저나 기존 K7 앱에서 이렇게 진동 댐퍼를 여기 달아놨다는 거, 요게 이제 댐퍼에서 생긴 어떤 승차감에 관련된 것들을 잡아주기 위한 것 같은데, 그거 외에는 다른 뭔가를 볼 수가 없어요. 그동안 그랜저하고 세팅은 완전히 똑같은 것 같고, 부싱하고 댐퍼, 그 다음에 trailing arm에 들어가는 안에 이 재질, 이런 것들을 좀 승차감 전후로 바꿨다. 그리고 다른 거는 뭐 별로 보여지는 게 없는데, 알루미늄의 knuckle arm, 그 다음에 각도, 안에 stabilizer를 안쪽으로 넣어서 안쪽에서 움직이게 해놨으니까, 요것도 뒤쪽으로 빼지 않고 앞쪽에서 잡아놨으니까 움직임의 범위가 되게 작다는 거죠. 그러니까 뒤에는 자유롭게 움직이게끔, 얘를 뒤에서 세게 잡는 게 아니고 가장 움직임, 여기다 달면 이 바퀴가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지금 위아래로 움직일 때 얘가 trailing arm이니까 얘는 움직임의 범위가 별로 안 크죠. 만약에 이 stabilizer가 뒤쪽에 있었으면 움직임의 범위가 되게 크겠죠. 그러면 stabilizer를 되게 더 세게 잡아야 돼요. 그러면 양쪽 바퀴를 더 탱탱하게 지행하는데, 제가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 차는 뒷바퀴 쪽에 승차감을 굉장히 부들부들하게 주기 위해서 stabilizer도 가장 움직임이 적은 쪽에다 달아놨어요, 위치를. 그러니까 얘는 양쪽 바퀴의 travel을 굉장히 많이 허용을 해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네요. 앞에를 저렇게 약간 스포츠성을 잡을 수 있게끔 해놓고 뒤에는 완전히 풀어줘 버린다. 이러면은 진짜 총체적인 난국이 되는 건데 왜 이런 식으로 세팅을 했는지 좀 이해를 못했네요. 그리고 아까 좀 빼먹은 게 이 앞쪽에 얘가 이 잡힌 위치는 약간은 캐스터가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앞쪽은 이 타이 로드가 잡혀있는 위치도 그렇고 되게 강한 소재로 돼 있거든요. 굉장히 단단하게 돼 있는데, 이렇게 보면 앞쪽은 굉장히 전륜임에도 불구하고 뭔가 스포츠성을 주려고 하는 흔적이 막 보여요. 그렇다고 내가 뭐 이게 뭐 어떤 스포츠카니까 뭐 이렇게 이렇게 돼 있다 이런 흔적은 없고, 그동안에 소나타나 뭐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아반떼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이 차가 중형 세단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좀 약간 좀 경쾌하면서 라이트하게 해놨는데 뒤에는 그런 흔적이 안 보인다는 거죠.
앞뒤를 다르게 세팅한다. 굉장히 의아한 세팅이에요. 이 뒤쪽은 달리면서 이물질들이 되게 많이 튀기 때문에 그래서 반드시 이렇게 모든 차들이 웬만하면 실리콘을 이렇게 도포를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완벽 도포를 하지 않았고 이런 데가 다 이렇게 비어 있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 부위인데 이게 지금 열이 나서 여기만 단열판을 한 건 좋은데 이쪽은 일단 단열 소재가 없고요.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굉장히 이렇게 지저분하게 마무리를 해놨잖아요. 이런 부위도 부식이 연결되는 부위거든요. 물이 튀겨서 다 이쪽으로 가기 때문에 이런 부위는 되게 꼼꼼하게 해주거나 뭘 막아버려야 되는데 그런 건 없고, 여기에 프레임을 대가지고 이렇게 해놨으니까 얘는 뒤에서 어설픈 차가 받으면 굉장히 강하게 버텨줄 것 같기는 해요. 이 부분을 좀 강하게 해놨는데 되게 좀 아쉽네요. 여기를 마무리를 좀 이렇게 뭘 다른 걸 해야 되는데 여기는 그래도 어느 정도 봐줄 만한데 여기를 이렇게 지저분하게, 물론 뭐 아반떼나 소나타에 비하면 잘한 것 같기도 한데 굉장히 작업하기 싫은 사람들이 작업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요. 그리고 이제 머플러는 굉장히 싸구려가 돼 있습니다. 굉장히 옛날에 내가 옛날에 90년대 누비라 탈 때 걔네가 이런 걸로 돼 있는데 이거 나중에 이런데 빵꾸나요. 이제 오래 타면. 이게 굉장히 싼 소재라서 머플러를 엄청나게 싼 걸 갖다 껴놨어요. 그리고 엔진 출력이 별로 없어서 그런지 머플러의 어떤 기술, 배합 기술 같은 건 아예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어떻게 K7 하체 후리기. 이제 노사장이 혼자 하는 하체 후리기 그렇게 나쁘지 않죠. 최소한 필요한 부분만 담백하게 잡설을 빼고 이렇게 좀 하다가 나중에 뭐 박 사장이 됐던 뭐 다른 게스트 또 박병일 명장님도 하신다고 하니까 같이 하면서 또 재미와 다른 정보도 많이 추가할 테니까요. 당분간만 노보스 인더스트리가 그동안 어떤 그 저의 어떤 지분과 저의 명성 모든 것들을 빼앗아 가려고 했던 그들로부터 법정 공방 때문에 많은 시간을 뺏겼고 영업에 굉장히 많은 방해 공작을 받았거든요. 그래도 망하지 않고 이렇게 건재하게 있으니까 여러분 그것만으로도 좀 위안이나 위로를 저한테 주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의 아쉬운 부분도 그런 것들로 좀 퉁 쳐주셨으면 좋겠고, 하지만 계속 이렇게 가진 않으니까 좀 기다려 주시면 점차 점차 다시 좋고 좀 활동 범위가 넓고 그런 스케일이 있는 영상으로 갈 거니까, 언제나 그렇듯 저는 대한민국 리뷰계의 넘버원이라고 스스로 생각하기 때문에 다시 넘버원의 자리를 굳건하게 지키면서 넘버원의 케이스, 스케일을 보여드릴 테니까 조금만 여러분들이 기다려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나름 이렇게 혼자서 담백하게 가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모로 보나 노사장의 리뷰는 좋은 정보가 많이 가니까 그걸로 여러분들이 좀 만족해 주시고 응원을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내일 본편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노사장은 풀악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했다, 민상.
네, 알겠습니다.